전략 우로코다키 사콘지님, 귀살의 검사가 되고 싶다는 소년을 그쪽으로 보냈습니다. 무기 없이 내게 덤비는 배짱이 있습니다. 가족이 혈귀에게 살해되고 살아남은 여동생은 혈귀로 변모했으나 인간을 습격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. 이 두 사람에게선 무언가 남들과 다른 것이 느껴집니다. 소년은 기어와 마찬가지로 후각이 좋은 듯합니다. 어쩌면 돌파하여 계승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. 부디 키워주시기를. 제멋대로인 부탁이건 알고 있지만 부디 용서 바랍니다. 아무쪼록 힘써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토미오카 기유 올림. 널 인정하마. 가마도 탄지로.